안녕, 찌빠입니다. 어느덧 실시간에 켰어요, 리사. 퐁당퐁당 액괴를 좋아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네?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? 아이들에게 안 좋다니요. 제가 성인이라고요? 아, 뭔가 오해가 있으신 모양인데요. 저는 자랑스러운 지뽀초등학교에 다니는 4학년 별반 별반 김지뽀입니다. 그거야 편집기 성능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건데요. 그뿐만이 아니라 아빠 목소리, 오빠 목소리, 다람쥐 목소리도 낼 수 있다고요. 그러니까 지금 월공해달라는 말씀이신 거죠? 그건 저번에도 잠깐 했었는데. 에휴, 알겠습니다. 그럼 진짜 1초만 공개할 테니 잘 봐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지뽀야, 이게 뭐니? 너 또 실시간 킨 거니? 어머 어머, 엄마를 들고 나왔네. 허, 이쁘다 얘.
저기요? 저 아니라고요. 이건 우리 엄마인데. 뭐? 저격영상이라고? 혹시 취향저격? 대해? 아, 그렇다면 혹시 닉네임이 노라는 분 아니야? 그럼 아까 그분 맞네. 그거 엄마 얼굴 잘못 나온 건데. 저 그게 아니고요, 그니까. 아, 그 아줌마는 내가 아니고 우리 엄마. 여러분, 모두 다 오해입니다. 저는 11살 김지뽀가 맞습니다.
지뽀야, 너 아침부터 뭐 하는 거니? 학교 개학했는데 빨리 학교 가야지.
이게 다 엄마 때문인데. 알겠어요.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 후다다다다다다. 아, 아니거든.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거든. 지금 떡꼬치가 문제가 아니야. 에휴.
봉구랑 사귄다고? 내가? 아, 어이없네. 너 진짜 자꾸 그러면 허위사실로 신고해버린다.
자, 2교시 시작했으니 모두 자리에 앉도록. 오늘 수업은 바른 온라인 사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해요. 그 전에 우리 반에 유튜브 보는 사람 손 들어볼까? 그렇군요. 그런데 유튜버 같은 채널은 그대로 믿으면 안 돼요. 선생님도 한 채널을 즐겨보다가 한 아줌마가 어린이 흉내내면서 방송하는 걸 보고 엄청 깜짝 놀랐답니다.
엥? 저건 어제 내 얘기 같은데? 선생님 혹시 그 채널 이름이 쥐뿔 아닌가요?
맞아요. 지뽀 채널. 그건 16살 아이가 아니라 아줌마가 운영하는 채널이었어요. 모두 속지 말도록.
히, 그럼 저 익명상 올린 사람이 선생님이셨던 거야? 유튜브 하는 거 선생님께 절대로 밝힐 수 없으니 그냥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야겠다.
지뽀야, 지뽀야!
갑자기 왜 불러?
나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.
아니 그럼 왜 나한테
연애 상담 좀 해주라. <laughs>
연애 상담? 나도 내 연애 문제 해결 못하고 있는데. 알겠어, 뭔지 말이나 들어보자.
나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는데 고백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야.
뭐? 언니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고? 정말 축하해. 이 웬일이야. 아싸, 사랑하면 성격도 좋아지고 착해진다는데 그럼 언니가 더 이상 나한테 성질 부리지 않겠지? <laughs>
그런데 너 왜 이렇게 좋아해? 근데 네가 좋아해주니까 나도 좋다. <laughs>
누구야 누구? 누가 우리 언니의 마음을 훔쳐간 거냐고. 크크크크크. 교회 오빠? 학원 친구? 같은 반 남사친?
그게 난 동갑도 아니고 연상도 아니고.
네? 그게 무슨 말이야? 동갑도 아니고 연상도 아니라면 설마 연하?
왜 연하면 안 되는 거냐?
크크크크크 언니 농담도 어떻게 동생을 좋아하냐? <laughs>
동생이 아니라 남자인데?
엄마, 언니가 동생이랑 사랑에 빠졌대요.
야, 김지뽀 그게 왜 엄마한테 이러는데? 너랑 얘기 안 해.
어이? 봉구한테 왜 문자가 왔지?
뭐? 누구? 봉구?
응, 우리 반 봉구라고 좀 귀찮게 하는 애 있어. 아, 언니도 본 적 있지? 그때 떡꼬치 준다고 우리 집 앞에 왔었잖아. 잠깐만, 얘 또 저번에 떡꼬치 사가지고 온 거 아니야?
그러게? 빨리 먼저 확인해봐. 앞에 왔으면 너 귀찮으니까 내가 대신 나가볼게.
오, 정말 언니가 웬일이야. <laughs> 알겠어. 아까 내가 학교에서 좀 기분 안 좋게 하고 있었더니 어쩌면 힘내 라고 떡꼬치 사가지고 왔을지도 몰라.
그럼 메시지를 확인해볼까나. 이거 웬일이야? 우연 오빠한테서 메시지가.
에? 뭐야? 저 봉구한테 온 게 아니었어? 실망.
아니, 그게 봉구한테도 왔는데 짱남한테도 동시에 메시지가 와 있어서 어쩌지? 나 지금 눈물 나려고 해.
그럼 봉구한테도 메시지 왔다는 거네? 난 눈물이 나려고 한다.
나 너무 떨려서 짱남 거는 못 열어볼 것 같아. 흐앙앙앙앙앙앙.
나도 너무 떨린다.
근데 언니가 왜 떨려?
<laughs> 그러니까 봉구가 떡꼬치 가져왔을까봐. 나 지금 미리 배고프거든. 에휴, 하마터면 들킬 뻔했네.
그럼 소중한 건 아껴두어야 하니까 일단 봉구 메시지부터 클릭. 얍! 에? 뭐야, 떡볶이 사가지고 온 게 아니었잖아? 급실망.
에? 봉구 지금 집 앞에 안 왔어? 급실망.
그래도 괜찮아. 우연 오빠 메시지가 남았으니. 하하. 떨리는 마음으로 클릭.
네 짱남이 뭐래?
그게 그러니까 나보고 화이팅 하래.
오, 김지뽀 좋겠다. 에휴, 부럽.
그냥 봉구 불러서 떡꼬치나 먹어야겠다.
뭐라고? 나도 갈래. 여러분, 떡꼬치 먹으러 가야 해서 실시간 꺼요.
아니, 왜 언니가 꺼?